첫 번째 상품 위드샨 프로맥스 네일 드릴은 삼만 오천 알피엠 고속 회전과 삼십오 단계 속도 조절로 초보자도 섬세한 작업이 가능한 제품이에요. 무선 충전식의 저소음 설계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구종의 비트 구성으로 젤 제거부터 큐티클 관리까지 한 번에 해결. 실제 구매자 후기에서는 가성비 대박이라는 호평이 이어지고 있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상품은 위드샨 퍼펙트 프로 젤램프. 이백구십팔 와트 고출력으로 일반 제품 대비 다섯 배 빠른 경화가 가능합니다. 자동 센서 기능으로 손 넣으면 바로 작동해 편리하죠. 넓은 내부 공간으로 손발 동시에 구워지고 케이씨 인증으로 안전성도 완벽하게 확보되었어요. 구매자들은 전문가급 성능에 초보도 쉽게 사용한다 고 극찬했답니다. 세 번째 상품은 YINUO 무선고속도 젤 네일 드릴입니다. 최대 삼만 오천 알피엠 고속 모터로 빠른 작업이 가능하고 열한 가지 전문 비트가 포함되어 별도 구매가 필요 없어요. 유에스비 충전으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삼 단계 속도 조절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구매자들은 강력한 성능에 가성비 좋다는 후기를 남겼어요. 마지막으로 소개할 쥬위 미니 엘이디 네일 램프는 한 손에 잡히는 초슬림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요. 삼 와트 고출력 엘이디로 빠르고 균일하게 건조시키며 C타입 충전 지원에 충전 중 사용도 가능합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미니 사이즈지만 성능은 프로급이라며 만족감을 표현했답니다.